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삼육오 한의원 원장 박성동입니다. 그동안에 다섯 번 정도에 걸쳐서 다이어트에 관한 이야기를 해왔는데요. 오늘은 그 내용들을 좀 한번 정리해보고, 그렇다면 평생 성공할 수 있는 그 다이어트 비책에 대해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살을 빼는 것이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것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다섯 가지 정도 어, 우리가 그 다이어트에 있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로는 기초대사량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. 우리가 그 살이 찌는 체질, 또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의 비밀은 바로 기초대사량에 있습니다. 많이 먹어도 살이 잘 찌지 않는다든지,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든지, 여기에는 그 사람이 하루 동안에 소모하는 아주 기본적인 그 에너지 소모량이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것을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데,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굶을수록 또 끼니를 건너뛰고 불규칙할수록 기초대사량은 줄어들고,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, 살을 빼, 빼고자 할 때 이 기초대사량이 이 낮은 사람은 굉장히 어렵고 잘 빠지지 않고 정체기가 금방 오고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려면 규칙적으로 하루에 두 끼 내지 세 끼를 먹어야 하고, 또 한 가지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것은 또 그 기초대사량 외에 근육에서 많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근육량을 잃지 않도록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게 첫, 첫 번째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이제 순환이 안 되거나 그래서 그 결과로 독소가 쌓인다면 이 또한 대사를 방해하는 요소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체질이거나 독소가 많이 쌓여 있는 상태이거나 그렇다면 이 독소를 먼저 제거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보통 우리가 말, 많이 듣는 디톡스 다이어트가 여기에 해당될 텐데요. 한방에서는 디톡스 한약을 이용해서 어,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무턱대고 시작하기보다는 몸에 대해서 진찰하고, 만약에 독소가 많이 쌓여 있거나 대사가 잘 안 된다면 우선 그것부터 해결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다. 이것을 알아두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운동보다는 식이요법을 우선해라, 이것이고요. 지방 일 킬로그램을 없애는데 칼로리로 계산하면 약 칠천칠백 킬로칼로리를 소모해야 되는데요. 이 회차인가요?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차라리 운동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, 운동으로 이 칠천칠백 킬로칼로리를 소모하려면 하루에 한 시간, 두 시간씩 한 달 내내 운동해야 일 킬로그램을 뺄까 말까 입니다. 근데 거기에 주스 한 잔을 마시거나 뭐 치킨 한 조각을 허기져서 먹었다면 이게 말짱 도루묵이 되거든요. 그렇다면 차라리 운동하지 말고, 어, 정확하게 식이요법을, 어, 실천하는 것이 훨씬 그 내 목표 체중에 다가가기 위해서 더 좋은 방법이니까 우선 식이요법을 잘 지키고, 그리고 나서 어떤 목표 체중에 근접해 갔을 때 운동을 통해서 이것을 유지하는 게 보다 현명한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그 살이 찌는 습관, 이것을 고치지 않으면 평생, 어, 뺐다가 또 금방 쪘다가 또 뺐다가 이거 반복하는 평생 다이어트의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없거든요. 그렇다면 그것은 무엇인가? 살이 찌는 습관은 무엇인가? 뭐 끊임없이 입에 뭐, 뭔가를 집어넣는다든지, 또는 바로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여섯 시 이후에 야식을 즐긴다든지, 이런 것들이 좀, 어, 그런 요소가 될 것이고요. 입맛의 이런 습관도 굉장히 중요한데, 평소에 단맛, 짜, 단짠 단짠, 그리고 자극적이고 매웠고 이런 것에 길들여져 있다면 입맛은 자꾸 거기에 따라갈 테고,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 동안에도 자꾸 생각이 날 거고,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에 참더라도 끝나고 나면 꼭 이걸 먹어야지 하고 벼르고 있다면 반드시 다이어트에 일정 기간 성공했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무너질 가능성이 많습니다. 너무 사무치게 먹고 싶고 생각나고 그런 분들 주변에 있을 텐데요. 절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. 예. 다이어트 하는 것 자체도 괴롭고 다이어트 한 이후에도 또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. 예. 그러니까 그런 입맛의 습관, 그 다음에 식사 습관들을 바꿔나가려고 좀 노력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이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이제 사십 대 이후에 오십 대에 접어들면 남녀 모두 갱년기라는 것이 오고, 호르몬, 남성 호르몬 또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성호르몬이 하는 역할은 어떤 그 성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, 어, 에너지를 소모하고 또 지방을 분해하고 이런 것들의 역할을 하는데, 그런 것들이 줄어들면서 나이살이 찌게 되는 것이죠. 여성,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찌던 뱃살이 찌게 되고, 예, 굴곡이 없어지고 이런 몸매의 변화도 이제 그런 호르몬의 영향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렇다면 또 뼈도 약해지고요. 그렇다면 그 젊을 때의 다이어트와 중년 이후의 다이어트는 좀 다를 필요가 있죠. 먹는 것도 좀 달라야 되고요. 그러니까 젊을 때는 좀 덜 먹고 타이트하게 어, 다이어트를 해도 되지만, 중년 이후에는 뼈도 약해지고 근육도 약해지기 때문에 영양의 어떤 그 균형을 어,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좀 더 질, 양질의 음식으로 영양을 섭취하고, 물론 양은 조절해야 되겠지만, 그 다음에 어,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뭐 급격하게 살을 빼기보다는 좀 완만하게 살을 빼고 유지하는 방향으로 어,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나이대별로 좀 전략이 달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렇다면 제가 누차 강조한 것이 음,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고 또 정량 정해진 양을 먹고 어, 그러, 그걸 통해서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, 왜 그렇게 하냐면 결국은 다이어트를 하는 기간 동안에 근육, 내가 가진 근육의, 근육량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주로 이 체지방 위주로 감량을 하는 방법이 바로 이런 방법인데요. 예전에 제가 이제 한의사 초년 시절에는 그 초저열량 다이어트를 해서 뭐 한 달에 십 킬로그램를 뺀다든지 이것도 충분히 가능했습니다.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 그게 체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고 근육량이라든지 몸의 어떤 미네랄이라든지 수분도 다 같이 빠지기 때문에 절대로 추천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. 처음에는 좋을지 몰라도 나중에는 요요 현상이 온다든지 이런 그 다이어트가 되기 때문에 어, 체지방 위주로 빼면 훨씬 더 건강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고 더 건강한 다이어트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한 세 가지 케이스 정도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. 자료 화면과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는 이십 대, 아, 십 대죠, 십 대. 십 대 이제 그, 그 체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인데요. 어, 처음에 올 때 몸무게가 칠십오 점 육 킬로그램. 이제 목표 체중은 한 육십 칠, 팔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. 한 팔 킬로그램 정도를 빼고 싶어 했는데, 이게 지금 시-, 작년 십이월 팔일에 처음 내원해서 마지막 이제 인바디 검사한 게 일월 십칠일까지니까 한, 한 달 열흘 정도가 되는데요. 이 기간 동안에 몸무게는 육십칠 점 사 킬로그램, 그러니까 한 팔 점 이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했군요. 그러니까 운-, 이, 이, 이 학생은 뭐 식이요법도 지키지만 체대 준비하느라고 운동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뭐 한 달 한 사십 일 정도, 사십 일 정도에 팔 킬로그램 정도를 뺐던 거고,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체중은 팔 킬로그램 빠졌는데 골격근량은 삼, 삼십이 점 영에서 삼십일 점 육, 그러니까 영 점 사 정도 차이밖에 안 나잖아요. 네, 그대로 유지했다고 볼 수 있고, 체지방은 십구 점 일 킬로그램에서 십일 점 이 킬로그램, 그럼 거의 칠 점 구, 그러니까 팔 킬로그램가 지방으로 감량이 됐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전체 그 체중 감량이 팔 점 이 킬로그램였고 체지방, 그 중에서 체지방 감량이 거의 팔 킬로그램니까 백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될까요? 거의 그 체지방으로 감량이 됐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죠. 네. 이렇게 되면 한 허리 사이즈는 한 일 점 오에서 이 인치 정도 아마 줄 거고요. 예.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연히 그 어떤 그 체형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정도가 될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네, 두 번째 사례는 육십 대 여성이고요. 어, 작년 칠월 십육일에 초진 내원해서 당시 체중이 칠십 점 칠 킬로그램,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이니까 한 달 조금 지난 시점에 육십오 점 일 킬로그램, 오 점 육 킬로그램 감량을 했고요. 이게 육십 대 여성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굉장히 그 많은 감량을 했던 사례고요. 어, 골격근량을 보면 초진 내원 시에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에서 한 달 뒤에 이십 점 칠 킬로그램, 한 영 점 육 킬로그램 이제 손실이 있었는데요. 거의 변화가 없, 없고, 또 이거는 이제 다이어트 식단을 끝내고 정상으로 돌아가면 금방 회복이 되는, 예, 정도의 이제 손실이고요. 그 다음에 체지방량이 삼십 점 구 킬로그램에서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, 그러니까 한 사 점 사 킬로그램은 체지방이 빠진 거예요. 그러니까 오 점 육 킬로그램 감량 중에, 어, 사 점 사 킬로그램은 체지방으로 빠졌단 말이죠. 칠십팔 점 오 퍼센트가, 예, 체지방 감량이 된 건데, 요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면 전체 체중 감량 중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체지방으로 감량했으면 아주 나이스한 결과라고 볼 수 있거든요. 특히나 이분은 육십 대이기 때문에, 어, 이런 결과를 보여준 것은 뭐 식이요법도 잘 지켰고 본인이 규칙적으로 잘, 아, 진행하고 지켜준 부분이라고도 생각이 되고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서서히 이제 근육량을 좀 늘리기 위해서 운동을 좀 하시면서 바라건대 이 체지방이 그래도 조금 많으시거든요. 표준에서 조금 많이 아직은 벗어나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한 이, 지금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 마지막 검사한 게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인데 요거를 한 이십 킬로그램 초반까지 이렇게 좀 감량을 해주시면 훨씬 더 건강한 그런 상태로, 예, 예, 돌아오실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두 번째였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례는 삼십 대, 예, 여성이고요. 출산한 지가 두 달 정도, 예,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십일월 이십칠일에서 이월 말까지 했다면 삼 개월 동안 그 지금 오십팔 점 일 킬로그램가 마지막 검사였으니까 한 육 킬로그램 정도를 뺐거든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, 어, 다이어트를 좀 천천히 진행하고 싶다. 너무 많이 빼는 것보다는 건강하게 조금씩, 그래서 한 달에 이 킬로그램 정도씩만 감량을 하자는 목표를 세우고 시작을 했는데 정확히 삼 개월 만에 육 킬로그램이 감량이 됐어요. 예. 그 다음에 골격근량을 보면 이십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십일 점 이 킬로그램, 거의 변화가 없이 영 점 삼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있는데요. 어, 변화가 없다고 봐야 되고, 체지방은 이십삼 점 팔 킬로그램에서 십팔 점 팔 킬로그램로 오 킬로그램가 줄었습니다. 그래서 전체 체중 감량 육 킬로그램 중에 오 킬로그램을 체지방 감량으로 성공하셨습니다. 예. 여기서 이제 이분이 그 어제 오셨군요. 어제 오셔서 한 삼 개월을 좀, 좀 더 하고 싶다. 그래서 목표 체중, 이게 오십팔 킬로그램는 일 차, 아, 목표였어요. 예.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는 이제 체중 감량의 욕심은 누구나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뭐 이십 킬로그램다 아니면 십오 킬로그램다 이거를 한 번에 가려고 하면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, 그럴 경우에는 이제 두 번으로 끊어서 한 번에 그 일 차 목표치를 잡았는데 거기에 근접하셨고 삼 개월 만에, 그래서 삼 개월을 더, 더 해서 오십이 킬로그램를 최종 목표로 잡고 이제 삼 개월을 다시 진행하시는데, 요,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골격근량이 좀 부족한 편이세요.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운동을 좀 하셔야 된다고 안내를 드렸고, 그 다음에 체지방은 사실 이게 여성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킬로그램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성의 적정 체지방 비율은 한 이십오 퍼센트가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체지방률을 보면 이분이, 어, 아직은 삼십이 점 삼 퍼센트예요. 이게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들어가려면 체지방이 십사 킬로그램 정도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앞으로 체중은 한 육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고 그 중에 체지방은, 어, 또 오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게 된다면 거의 환상적인 이분이 원하는 그런 목표치에 도달할 수 있고요. 어, 이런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생각하는 거는, 어, 힘들지 않아야 된다. 막 다이어트를 하면서 막 지치고 짜증나고 또 막 음식에 대한 욕구가 강렬한데 그걸 참아야 되고 이런 괴로움, 괴로운 다이어트는 하지 않아야 된다. 그래서 그 규칙적으로 먹는 것도 중요하고 또 몸이 힘들지 않아야 된다. 이게 중요하고요. 끝나고 나서 그렇기 때문에 요요가 오지 않아야 된다. 또 체지방이 에, 효과적으로 감량이 돼야 된다. 이게 건강, 뭐 성인병 예방이나 이런 것에도 중요하니까요. 그런 것들이 이런 지금 이제 예시로 든 분들은 잘 지켜져 왔던 거고, 어, 이런 습관이 이런 이제 삼 개월이나 또는 이제 오래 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, 일 년 이런 과정을 통해서 몸의 변화가 오고 또 식단의 변화가 오고 또 입맛의 변화가 오고, 그러면 우리가 늘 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이어트의 지옥에서 벗어나기가 참 어려운데, 그 일정 기간의 그런 훈련을 통해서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생 살이 찌지 않는 습관과 체질로 변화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. 자, 이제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일 차적으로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짓고요. 또 나중에 궁금한 다이어트에 대한 내용들은 또 추가적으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마무리 짓고 다음 주부터는 좀 뭐 한방에 대해서 궁금해 할 부분에 대한 어떤 설명이라든지 한방에서 좀 잘 치료할 수 있는 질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어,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건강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고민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